오늘은 절 근처에 버려졌던 눈먼 아이가 서원을 세워 끈질기게 수행한 끝에 병든 백성을 고치는 의왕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길어서 두 번에 나누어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옛날 조선시대에 충청도 땅 보은에 있는 천병산 골짜기에 보문암이라는 조그만 암자가 있었습니다. 보문암에는 칠십 고개를 넘은 지 오래된 주지 철감대사가 불목하니 왕노인과 같이 살고 있었고, 보문암 아래에 있는 무왕마을에는 벼슬을 버리고 한양에서 낙향하여 초막을 짓고 사는 고진사가 있었습니다. 고진사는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지만 불승인 철감대사와 아주 막역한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 새벽 꿈에 한 귀부인이 나타나서 철감대사에게 바로 한 벌을 주었습니다. 스님은 혹시나 평생의 소원인 상자를 얻게 되는 꿈이 아닌가 하고 지레 생각하다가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는 아침 공양을 마치자 암자를 나서 마을에 볼일을 보러 갔습니다. 저녁 무렵 무왕마을에서의 일을 마친 대사는 발길을 돌이켜 암자로 향했습니다. 법화경을 독송하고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면서 평소보다 좀 늦어졌다고 생각한 스님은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바로 그때 암자 옆을 흐르고 있는 시냇물 소리에 섞여서 어린아이의 울음소리 같은 것이 들려왔습니다. 웬 어린아이의 울음소리인가 하고 궁금하게 생각한 스님은 그 소리를 따라갔습니다. 가보니 이를 어쩌나요? 널따란 바위 위에서 포대기에 쌓인 갓난아이가 울고 있었습니다. 대사는 새벽에 꾼 꿈을 생각하면서 시절 인연인가 하고 생각하고는 부둥켜 안고 보문암으로 돌아왔습니다. 등불을 밝히고 어린아이를 살펴본 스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린아이가 앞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철감대사와 불목하니 왕노인은 아이의 이름을 혜안이라고 짓고 동냥젖을 먹여가면서 정성을 다해 길렀습니다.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법당에 올라가 예불을 마치고 나온 동승 혜안이 슬픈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앞도 안 보이는 제가 이 세상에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공짜로 밥을 먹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스님이 타일렀습니다.
내 이름이 왜 혜안인 줄 아는가? 육안으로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눈을 가졌기 때문이다. 내 말대로만 한다면 십 년 뒤에 너는 수많은 중생을 살릴 수 있는 위대한 의왕이 될 것이다.
혜안은 그 말을 듣고도 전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스님은 그날 저녁에 강가에서 포대자루에 모래를 가득 담아가지고 암자로 돌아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혜안을 모래자루 옆에 앉히고는 물었습니다.
너는 손이 천 개이고 눈이 천 개인 보살을 아느냐?
스님, 모릅니다.
관세음보살은 이 세상의 모든 불쌍한 중생을 구제하고 이끄는 자비의 보살이다. 중생의 모든 어려움을 듣고 보며 살피고 보살펴야 하므로 관세음보살은 손 일천 개와 눈 일천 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이라 부른다.
그렇습니까?
너는 지금부터 십 년 동안 이 모래자루를 앞에 놓고 오직 한마음으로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불러라. 그러면 이 모래 한 알 한 알이 아픈 사람의 병을 낫게 하는 영약인 선단으로 변할 것이다. 그 선단은 내 진실한 기도와 합쳐질 때 수많은 중생의 고통을 해결할 것이고 그 공덕으로 마침내는 내 눈이 떠질 것이다. 명심하라. 내 말을 믿으면 모래가 선단이 될 것이고 믿지 않으면 모래 그대로 있을 것이다. 알겠느냐?
예, 알겠습니다.
비로소 혜안의 얼굴에는 기쁨과 희망이 넘쳐 흘렀습니다. 혜안은 기어코 선단을 만들고야 말겠다고 굳게 결심하고 그날부터 모래자루를 앞에 놓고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부르고 법화경을 독송하였습니다. 철감대사는 전보다 더 간곡하게 불법을 가르쳐주고 불보살의 뛰어난 행적을 일러주어 혜안의 수행을 도왔습니다. 정진을 시작한 지 칠 년이 되었고 그동안 모래 포대를 스물일곱 번이나 새 것으로 바꾸었는데 어느새 혜안은 청년이 되었습니다. 모래알은 모래가 닳고 닳아서 금강석과 같이 빛이 났는데 아직 선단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혜안은 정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욱 정진에 정진을 더해갔습니다. 그러는 사이 철감대사는 여든세 살의 고령이 되었고 이제는 기력이 많이 쇠약해졌습니다. 어느 날 대사는 평일처럼 혜안의 부축을 받아 법당에 올라가서 새벽 예불을 마치고 거처하는 방으로 내려와서는 왕노인을 불러 고진사를 청해오라고 했습니다. 부탁할 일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기별을 받은 고진사가 급히 암자로 달려왔습니다. 왕노인과 혜안도 옆에 앉았습니다. 대사는 새 옷으로 갈아입고 단정에 앉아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갑자기 진사어른을 오시라고 한 것은 부탁할 말씀이 있어서입니다. 실은 오늘로 나의 이 세상 인연이 다 하는 것 같습니다. 혜안아, 너는 내가 간 뒤에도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을 성심으로 모시고 공부를 계속하여 내 뒤를 이어라. 왕노인은 오늘부터 절의 살림을 맡는 총지거사가 되어주세요. 암자를 유지 발전시켜 나가려면 고진사께서 혜안을 적극 도와주셔야 하겠습니다. 두 분께 뒷일을 부탁합니다.
말을 마친 대사는 합장하고 부처님과 관세음보살을 염한 다음 조용히 자리에 누워 눈을 감았습니다. 철감대사가 입적한 시월 십사일은 동자승 혜안이 정진을 시작한 지 만 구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래는 아직 선단이 되지 않았습니다. 혜안은 실망하지 않고 앞으로 다시 십 년이 더 걸리더라도 기어코 철감대사의 뜻을 이루리라 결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래주머니를 옆에 두고 기도하다가 문득 모래가 선단으로 변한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날부터 혜안 스님은 부처님에게 고맙다는 표시로 삼만배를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관세음 보살님에게도 삼만배를 하였습니다. 이날은 혜안 스님이 수행을 시작한 지 만 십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혜안 스님이 수행하고 있는데 한 신도가 황급히 달려왔습니다.
스님 큰일 났습니다. 고진사 어른이 그만.
하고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스님은 그녀를 따라 급히 고진사 집으로 갔습니다. 여러 사람이 모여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고진사가 중풍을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스님은 사람들을 물리치고 고진사의 맥을 짚어보았습니다. 맥박이 몹시 잦고 몸이 불덩이같이 뜨거운 데다 숨소리가 몹시 가빴습니다. 스님은 선단을 한 알 고진사의 입안에 물게 하고는 온몸을 주무르면서 관세음보살을 염송했습니다. 그러자 얼마 안 되어 고진사는 언제 그런 일이 있었느냐는 듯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혜안 스님의 기적 같은 의술에 관한 소문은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병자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모여들기 시작하더니 몇 달이 안 되어 하루에 사오십 명으로 많아졌습니다. 아무리 중한 병에 걸린 사람도 스님의 기도와 치료를 받기만 하면 병이 나아서 새 사람이 되어 돌아갔습니다. 이 무렵 한양에서는 공주가 이름 모를 병에 걸려 삼 년 동안 온갖 약을 다 써보았지만은 조금도 차도가 없어 온 대궐 안의 사람들이 근심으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혜안 스님의 의술이 용하다는 소문이 왕비에게까지 알려졌습니다. 왕비의 말을 들은 왕이 곧바로 어명을 내렸습니다.
즉시 혜안 스님을 모셔오너라.
왕의 신하가 급히 말을 달려 보문암으로 내려왔습니다. 스님을 만나 왕명을 전하고 바로 상경하기를 청했습니다. 스님은 보문암으로 찾아오는 병자들을 응급조치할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해 놓고 한양으로 올라갔습니다. 대궐로 들어간 혜안 스님은 공주의 병실로 인도되었습니다. 잠시 공주의 맥을 짚어본 다음 왕후와 시녀 한 사람 그리고 시혜 한 사람만 남게 하고는 다른 사람들은 모두 다 물러가게 했습니다. 스님은 속옷만 남기고 옷을 다 벗긴 다음 선단을 한 알 공주의 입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며 공주의 맥을 따라 천천히 주물렀습니다. 그러자 스님이 치료를 마치고 미처 자리에서 일어나기도 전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공주가 크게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 앉았기 때문입니다. 삼 년 동안이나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던 중환자가 정신을 회복하고 일어나 앉았으니 왕과 왕비의 기쁨은 이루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임금은 혜안 스님의 손을 잡고는 몇 번이고 고맙다고 치하했습니다.
스님의 소원을 말씀하시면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면 무엇이고 이루어 드리겠소이다.
혜안 스님은 아무런 소원이 없다고 하면서 환자들 때문에 빨리 절로 돌아가기만을 원했습니다. 혜안 스님은 거절했지만 임금님은 대신을 불러 어명으로 해마다 쌀 오백 섬을 보문암에 내리게 하고 천병산 근처에 있는 논 백여 마지기를 혜안 스님에게 주도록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따로 자신이 직접 쓴 증표 여의패를 내렸습니다.
이 증표를 내어 보이면 누구를 막론하고 스님의 청을 받아들일 것이오.
비록 원하는 바는 아니었지만 혜안 스님은 그 상금과 상패를 고맙게 받았습니다. 쓸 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보문암에 내려가면 고진사와 상의해서 상황과 형편에 맞는 구체적인 사용처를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공주가 혜안 스님을 따라가겠다고 울면서 떼를 부렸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따라가서 눈이 먼 혜안 스님의 손과 발이 되어 세상 사람들을 돕겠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왕과 왕비, 혜안 스님까지 모두 나서서 말렸으나 소용이 없었습니다. 말리다 못해 혜안 스님이 타협책을 제시하자 공주가 순종했습니다.
보문암은 산중에 있는 조그만 암자인데다 남자들만이 살던 사찰이라 여자인 공주님이 거주하기에 불편할 테니 내려가서 공주를 위한 시설을 마련한 뒤에 알려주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동안에 공주의 마음이 바뀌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혜안 스님이 생각해보니 공주가 아무래도 자기를 마음에 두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자기는 출가한 몸 옆에 다가올 여지를 조금이라도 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달래놓고 부랴부랴 대궐을 떠난 혜안 스님이 천병산 기슭에 이르렀을 때 행렬 앞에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앞 못 보는 불쌍한 여인입니다. 부디 누가 제 딸을 찾아주십시오.
호위하는 군사가 여인을 꾸짖어 물리치려고 했으나 여인은 계속 몸부림치며 울부짖었습니다.
여기서 전편은 끝입니다. 후편은 오월 십삼일 다가오는 화요일에 탑재 예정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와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는 명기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